어, 생산 BOM에 대해서 어, 어, 알아보겠습니다. 어, 생산 BOM, 엠봄이라는 것은 그 이봄을 만들 때 우리가 아이템 목록을 생성했는데요. 이러한 이봄을 기반으로 해서 어, 제품을 만드는 순서인 공정을 표현하는 BOM 계층을 가진 비오엠을 뜻합니다. 어, 간단하게 말하면 어, 엠봄은 어, 어떤 어, 제품을 만들 때 어떤 부품이 필요한지를 정의할 뿐만 아니라 그 부품이 어, 공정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묶음으로 어, 어떤 순서로 어, 어, 투입되느냐 하는 것까지 포함, 포함, 어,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비오엠입니다. 어, 여기서 BOM 계층은 우리가 앞에서 사실 다루었는데요. 그걸 간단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BOM 계층은 어떤 중간 조립품이 있을 때 이 중간 조립품에 직접적으로 조립되는 부품들과 이 중간 조립품 사이의 어떤 관계의 집합, 정확하게 말하면 구성 관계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아래 이제 그림을 보시면 거기에 이제 아이템이 있죠. 아이템이 있고 아이템을 직접 구성하는 어, 부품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아이템을 어, 연결하는 그러한 선들이 있는데 그 선들이 구성 관계죠. 그래서 그 아이템하고 중간 조립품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부품들, 그거를 직접 구성하는 부품들 사이에 선들의 모임, 즉 구성관계의 모임이 하나의 BOM 계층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BOM 계층이 공정을 뜻합니다. 공정을 직접적으로 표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 BOM 계층을 통해서 그 공정에 투입되는 어, 즉 부품들이죠. 그런 부품들을 어, 표시하고요. 또 그 공정의 결과, 아웃풋인 그 중간 조립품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생산 BOM, 엠봄은 설계 봄으로부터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우리가 설계 봄은 이제 기능적으로 어, 구분을 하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산 봄이 공정을 표현한다는 게 어떤 것이냐는 것은 이러한 설계 BOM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어, 엠봄이 어떻게 공정을 표시하는지는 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면 훨씬 쉽게 어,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 그림에 보시면은요, 아주 간단한 어떤 조립품이 하나 있습니다. 이 조립품이 이제 단면도인데 피원, 피투라는 어떤 판재가 있고요. 그 판재를 어, 볼트로 어, 그리고 어, 아래쪽에 너트로 조여서 그거를 고정한 그러한 조립품입니다. 아주 단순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그 볼트가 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볼트 쪽에는, 볼트 쪽에는 와셔 투, 그 다음에 어, 그 너트 쪽에는 와셔 원이 이렇게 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의 조립품을 우리가 어, 이봄, 어, 설계 봄으로 표현해 보고 엠봄, 어, 생산 봄으로 표, 표현해 보면 어, 우리가 어, 생산 봄의 의미를, 생산 봄이 공정을 표시한다는 의미를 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림에서 우리가 왼쪽에 있는 볼트 너트 피원, 피투라고 돼 있고 볼트 너트 피원, 피투 이렇게 세 개의 구성 어, 부품을 가지고 있는 왼쪽의 제품 구조가 비오엠이 어, 기능적으로 BOM 계층을 생성했다. 즉, 뭐 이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이봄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뭐 기능적으로 볼트 너트 기능이 있으니까 볼트 너트라는 걸로 묶어서 볼트 너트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볼트 너트 아래 볼트 set, 그러니까 볼트하고 와셔 투, 그 다음에 너트 set, 너트하고 와셔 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피원, 피투는 또 이렇게 기능적으로 나눠 놨습니다. 이건 우리가 뭐 한번 정의를 해봐라, 이런 어, 방금 말씀드린 예제 어, 어, 조립품을 정의를 해봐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의를 할 겁니다. 어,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어, 우측에 있는 것은 이제 공정 관점으로 제품 구조를 다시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조립품이니까 이게 조립 공정 관점으로 제품을 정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보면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어, 볼트 set 피원, 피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그 그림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어, 조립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판재 두 개를 놓고 그 판재를 어, 볼트로 끼우고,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어, 와셔 투를 놓고 볼트를 끼운 상태, 즉 어, 아직 조, 어, 너트를 이용해서 조이지 않은 그러한 하나의 부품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품 nut set이라는 부품은 뭐냐면 와셔가 들어있고 그것을 너트를 연결을 해서 그거를 이제 돌려서 끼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어, 기능적 중심의 제품 구조랑은 확연히 다르게 아주 어떤 순서로 이 제품을 만들 거냐, 어떤 순서로 어, 이 예제 제품을 조립할 거냐 하는 걸 어, 제품 구조로 표현했죠. 그래서 이 제품 어, 구조를 표현한 엠봄은 일단 판재 일, 이를 갖다 놓고 거기에 와셔를 놓은 볼트를 끼워라. 그게 하나의 공정이 되고요. 두 번째 공정은 거기에다가 그렇게 만들어진 중간 조립품에다가 nut set, 와셔하고 어, 너트를, 어, 조, 너트를 어, 가조립한 그 부품을 돌려 끼워서 최종 제품을 만들어라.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기능적 어, 이봄하고 어, 어떤 공정을 표현하는 엠봄의 차이는 어, 확실히 어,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엠봄은 판재 조립 각 단계의 공정 작업에 필요한 부품을 명시적으로 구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 공정에서는 요요요 부품이 필요하고 그 부품을 이용해서 중간 조립품을 어, 어, 만들어낸다. 그런 거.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쪽에서 어떤 부품을 조립하고 그 두 개를 조립해서 최종 제품을 만든다는 그런 공정에 필요한 부품들, 공정의 결과 부품들을 어, 명시적으로 잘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어, 어떤 제품이 굉장히 복잡하고 공정 단계가 많은 경우에 이것들을 이제 어, 어떤 작업자가 어, 그 작업을 공정 작업을 진행할 때 이렇게 엠봄이 있어야지만 그 엠봄에 맞춰서 필요한 부품들을 준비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중간 조립품을 만들어내고 또 그것들을 모아서 다시 더 상위 어, 조립품들을 만들어내고 하는 식으로 어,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걸 좀 더 자세히 보면은요, 어, 이 엠봄 자체는 어, 공정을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만들어라든가 그게 어떤 작업이라는 걸 표시하지 않고 단지 엠봄에서는 어, 어떤 부품이 그 공정에 들어가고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공정의 결과가 어떤 것입니다. 그리고 전체 공정의 순서가 어떻게 된다는 걸 유추하는 거죠. 즉 어, 엠봄은 공정 자체의 어떤 실행에 관계된 정보는 들어있지 않고 그 공정에 필요한 각각의 공정에 필요한 어, 부품이라든가 재료라든가 어, 중간 조립품이라든가 그런 어, 제품에 대한 정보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어, 엠봄을 더 확장해서 거기에 이제 공정에 관한 객체들도 포함시킨 것이 프로세스 봄입니다. 이 프로세스 봄은 다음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엠봄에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 어, 추후에 어, 우리가 자동화된 공정을 표현하는데 엠봄이 많은 역할을 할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어, 추후 공정 자동화는 어떤 단순 제품 형상뿐만 아니라 공정에 관련된 것도 많이 포함될 걸로 생각합니다. 즉 우리가 무인 공장이라고 하면은 무인 공정이나 공장이라고 하면은 이 안에는 어, 결과적으로 하나의 형상을 가지고 자동화하는 단순한 어떤 어, 자동화뿐만 아니라 공정 간의 자동화, 공정 스스로를 처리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어, 그랬을 때 그 공정을 우리가 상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료 구조, 그 자료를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공정 과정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어, 자료를 표현하는 수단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어, 엠봄이 어, 지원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어떤 중요한 부분이 될 거라는 예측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그 그림에 보시면은요, 거기 이제 어떤 똑같은 부품에 이봄과 엠봄이 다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봄에 보면 뭐 그냥 순수하게 이 어셈블리 부품을 조립하기 위해서 각 부품이 어떤 거다라는 걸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엠봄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두 개씩 이렇게 잡아서 예를 들어 C하고 B라고 조립해서 어떤 어셈블리 제로를 만들고 어셈블리 제로랑 다시 스프링 S를 조립해서 어셈블리 원을 만들고 또 어, 나중에 이제 T라는 것을 조립해서 어셈블리 투 최종 제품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어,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사람이 만약에 어, 공정을 진행한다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죠. 어, 그래서 사실은 이 공정, 이 엠봄은 로봇을 위한 엠봄입니다. 그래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하나 그 로봇의 단위 어, 활동에 맞춰서 어, 공정들을 표현하기 때문에 이것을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엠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추후 우리가 자동화가 된다면 거기에 뭐 에이아이를 넣던 어, 다른 어떤 기능을 넣든 어떻게 됐든 간에 그런 과정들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정보, 어, 제품 정보의 어, 공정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한데 그때 어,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엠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